예루살렘 성전입니다. 정말 웅장했죠. 사람들이 모여서 와, 저 아름다운 돌 좀 봐, 저 봉헌 물들 좀 봐 하면서 감탄하고 있었어요. 생각해보세요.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 성전이 어떤 의미였겠어요? 신앙의 심장이었고 정말 대단한 자부심의 상징이었죠. 그 화려함은 말할 것도 없었고요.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감탄에 찬물을 확 끼얹는 말씀을 하십니다. 정말 충격적인 예언이죠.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저것들 말이다. 언젠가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전부 다 허물어질 날이 올 거다. 와, 이 한마디가 바로 과연 무엇이 진짜 영원한가 하는 아주 깊은 가르침의 서막을 여는 거죠.
자, 무너질 성전 그리고 닥쳐올 재앙. 이 말을 들은 제자들 당연히 엄청나게 놀랐겠죠? 그래서 바로 묻습니다. 도대체 이 끔찍한 일이 언제 일어나는지, 또 어떤 징조를 보면 알 수 있는 건지 좀 더 자세히 알려달라고 말이죠.
질문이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죠. 언제입니까? 그리고 어떤 표징이 있겠습니까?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일어날 여러 혼란스러운 표징들을 하나하나 말씀해 주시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표징들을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다 하는 거짓 구세주들이 나타나고 여기저기서 전쟁과 반란 소리가 들리고 또 큰 지진에 기근, 역병까지 하늘에서는 무서운 일들과 큰 표징들이 나타날 거라고 하세요. 이거 정말 세상이 끝나는 것 같은 모습 아닌가요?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의 질서가 송두리째 흔들리는 그런 사건들이죠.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등골이 오싹해지는 이야기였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바로 이겁니다. 무서워하지 마라. 그러나 끝이 바로 오는 것은 아니다. 이 모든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긴 할 텐데 겁먹지 말라는 거죠. 왜냐? 이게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이런 재앙들이 곧 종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점을 분명히 하시면서 제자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힘을 주시는 겁니다.
자, 가장 큰 시련, 그리고 증언의 기회. 이제 예수님의 말씀은요, 이런 바깥 세상의 큰 재앙들에서부터 훨씬 더 개인적이고 더 깊은 차원의 시련으로 그 초점을 옮겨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일에 앞서서, 그러니까 지진이나 전쟁 같은 것보다 먼저 제자들이 겪게 될 가장 큰 싸움이 있다고 하세요. 그게 뭘까요? 바로 믿음 때문에 받게 될 박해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놀라운 관점의 전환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 박해가 너희에게는 증언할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박해는 보통 끝장, 실패라고 생각하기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 순간이야말로 하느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가장 힘있게 증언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로 바뀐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한 반전이죠?
자, 인내로 얻는 생명.
그렇다면 이렇게 엄청난 시련 앞에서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그저 견뎌라 하고 끝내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면서 나아갈 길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보세요. 먼저 약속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과 지혜를 주겠다. 그 결과 어떻게 되죠? 어떤 적대자도 우리를 당해내지 못할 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보호해 주시죠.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정말 든든한 약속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바로 인내로서 생명을 얻는 것. 이 모든 약속을 믿고 굳건히 버티는 것. 그게 바로 인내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이야기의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요? 바로 그 성전 이야기 말입니다. 이 모든 가르침을 종합해보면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죠. 눈에 보이는 저 웅장한 예루살렘 성전은 언젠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결코 파괴되지 않는 진짜 성전을 지으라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두 개의 성전을 비교해 볼 수 있겠네요. 하나는 예루살렘에 있던 아름다운 돌로 장식된 물리적인 성전이죠. 인간 중심의 공간이었지만 결국 폐허가 되고 맙니다. 하지만 또 다른 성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 우리의 몸과 가정, 우리 공동체가 바로 그 흔들리지 않는 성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영적인 공간이고 하느님 중심의 공간입니다. 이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하는 거고요. 결국 예수님의 가르침은 사라질 세상적인 것들에 우리 믿음의 뿌리를 내리지 말라는 강력한 경고인 셈입니다. 진짜 중요한 성전은 하느님과 함께 우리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짓는 바로 그 영적인 성전이니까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이 말씀처럼 우리 주변 세상이 막 무너져 내리는 것 같고 혼란스러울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두려움에 떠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절대로 파괴되지 않는 그 성전을 더 단단하고 굳건하게 세워나가야 하는 겁니다.
이런 불확실한 시대에 우리는 과연 우리의 삶을 어떻게 흔들리지 않는 기도하는 집으로 만들어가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기억합시다. 우리가 시련을 인내로 견뎌낼 때 그건 그냥 버티고 살아남는 게 아닙니다. 그 인내의 시간이야말로 세상 그 어떤 힘도 무너뜨릴 수 없는 영원한 성전, 거룩한 공간을 우리 안에 짓는 과정인 거죠. 오늘 이 묵상이 우리 각자의 삶을 어떻게 기도하는 집으로 가꾸어 나갈지 돌아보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